퇴직연금 제도가 잘 되어 있는 미국의 연금제도 이름인 401k. 401k 기금의 40%에 해당하는 자금을 운용펀드로 굴리고 있는 막강한 연금 상품인 TDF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퇴직연금 중 DC형과 IRP에 가입되어 있거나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하려는 회사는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퇴직연금 상품 중 가장 대세가 될 TDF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DF, Target Date Fund, 은퇴 시점을 타겟 데이트로 설정하여 자동으로 주식의 비중을 점차 낮춤으로써 보수적으로 운영되는 생애 주기형 퇴직연금 상품명을 말합니다. 은퇴가 멀수록 주식의 비중이 크고 은퇴가 가까울수록 주식의 비율을 줄이고 채권의 비율을 높게 하여 퇴직연금의 수익성과 안정성을 모두 이뤄내겠다는 상품명인 것입니다. 기존 퇴직금 제도에서 퇴직연금 제도로 변경하려는 회사이거나 신규로 법인을 설립 후 1년이 지났다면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것이 퇴직연금 제도입니다. 퇴직연금 제도인 DBDC를 시행하려면 먼저 고용노동부 노동청에서 퇴직연금규약 신규 신고서 수리 통보를 받아야 합니다. 이후 해당 서류를 챙겨 계좌를 개설하고 개설된 계좌를 운영하게 됩니다. 그것도 DC는 근로자 책임하에 그 부분들에 대한 것을 진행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고민이 많습니다. 어디다 어떻게 투자를 해야 잘할 수 있는 건지 20년 내지 40년 정도, 그것도 상황과 성격상의 상황을 잘 보고선 해야 됩니다. 내가 평상시에 뭐든지 잘 챙기는지 아니면 챙기지 못하는지, 어떻게 보면 바빠서 방치할 수 있는 거고, 또 당장 필요한 것이 아니라 꽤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무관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망설여지는 것은 당연하게 된 것이죠. 당연하다 보니 선택할 수 있는 많은 분들의 선택이 원리금 보장 형태의 예금 형태로다가 대부분 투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요즘과 같이 물가 상승률이 5에서 20%까지 올라갈 적에는 예금 형태로의 원리금 보장 형태로 가입됐을 때에 수수료를 제외한 수익률이 1.5% 내외의 부분들에 대한 것이 얼마 전 고용노동부 자료에서 발표가 됐습니다. 고용노동부에서도 이러면 안 되겠다. 실질가치 부분들에 대한 것이 하락이 너무 크다 보니 고용노동부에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권고하는 차원에서 내놓은 것이 바로 TDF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유안타증권 리서치센터에서 발표된 2023년도부터 TDF 시장 확대 기대라는 자료가 나왔습니다. 2023년도 7월부터 퇴직연금에 DC 형태에 가입되어 있는 퇴직연금 및 기존 DC형에는 디폴트 옵션이 도입됩니다. 디폴트 옵션에 대해서 뒷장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유안타 리서치 센터에서는 디폴트 옵션에 따라서 저위험 예적금, 중위험 주식 혼합 채권, 고위험 TDF 등으로 구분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도 해외에서도 장기 투자 상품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TDF가 가장 주목을 받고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마찬가지 디폴트 옵션 TDF 들어오게 되게 되면 이 시장이 굉장히 확산될 거라고 해서 유안타증권 리서치 센터에서도 본 자료 부분들에 대한 것을 발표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전지정 운용제도 디폴트 옵션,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근퇴법 제21조 사전지정 운용제도의 설정과 운용에 대한 법률입니다. 사전지정 운용제도 디폴트 옵션 제도란 운용 지시가 없는 퇴직연금에 대하여 사전에 지정한 금융상품으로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금융상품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TDF, 원리금 보장상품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금융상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요 내용 부분들에 대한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입 대상 DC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제도, IRP 개인형 퇴직연금제도 가입 근로자 부분들만 진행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두 번째, 퇴직연금 사업자, 퇴직업자 사전 지정운용 금융상품의 구성이 되는데 그것은 원리금 보장상품, 머니마켓 펀드 MMF, 실적 배당형 펀드 BF, target date 펀드, 우리가 지금 현재 계속 이어가는 TDF를 말하는 거죠. 인프라 펀드, SOC 펀드 부분들 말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용노동부 심의위원회의 사전 심의와 고용노동부 승인을 거쳐서 현재 나와 있는 상품들로 매우 검토된 상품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들은 다섯 번째, 사전 지정 운영 제도의 운영입니다. 첫 번째, 퇴직연금 가입일로부터 4주가 지날 때까지 운영 지시가 없게 되게 되면 바로 이렇게 디폴트 옵션으로다가 돌아가서 운영이 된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해하시게 되게 되면 가장 좋은 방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끝에 나와 있는 기대효과 DCIRP의 적극적인 적립금 운영이 기대가 된다는 것이죠. 바로 이런 것 때문에 디폴트 옵션 부분들에 대한 것을 도입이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우리나라 90%가 넘게끔 원리금 보장 상품에 묶여 있다 보니 물가 상승률과 수익률이 너무나 괴리 현상이 나타나다 보니 화폐 가치의 마이너스 현상이 나타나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근로자들의 대한 연금 형태의 부분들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고용노동부에서 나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DCIRP 적극적인 적립금 운영의 기대. 첫 번째, DCIRP 근로자의 사전 운영 제도로 퇴직연금 수익률 제고 기대. 이게 가장 큰 겁니다. 이게 가장 큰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퇴직연금 사업자와 사용자의 퇴직연금 적립금 운영에 관한 관심 제고 기대. 당연하죠. 수익률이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관심을 갖게 되어 있는 거죠. 또한 세 번째, 퇴직연금 가입자 교육의 실질적 운영의 확대를 기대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디폴트 옵션의 도입은 향후 퇴직연금 시장에 큰 변화와 발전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따라서 은행에서 증권사로의 자금 이동이 되는 머니 무브 현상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도 예측이 됩니다. 이번 장에서는 TDF, Target Date Fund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표에서 보시듯이 소득 시기가 있는 첫 번째는 공격적 투자, 다시 말해서 주식의 비중을 상당히 높게 가져간다는 뜻입니다. 소득의 시기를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말 그대로 무소득의 시대가 오게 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수적 투자, 은퇴 시점에서는 안전자산인 채권 부분들에 대한 비중을 늘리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간에 있는 자동 rebalancing 부분 및 위험 관리를 통해서 자산 부분들에 대한 것을 잘 은퇴 시점까지 끌고 가서 마감을 시킨다는 뜻이 되는 것이죠. 자, Target Date Fund란 펀드 매니저가 근로자의 은퇴 날짜에 맞춰 주식과 채권 비중을 조절하여 운영하는 펀드라는 뜻입니다. 타겟 데이트, 그러면 타겟 데이트는 언제겠습니까? 목돈이 필요한 시점, 즉 은퇴 연도를 말하는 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생애 중에 TDF 박스 보시게 되게 되면 TDF의 가장 큰 장점은 타겟 데이트에 맞춰 자동으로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 해준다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 rebalancing이란 부분들에 대한 것을 위에다가 좀 표시를 해놨습니다. 보시게 되게 되면 운영 자금의 일시적 증가 혹은 시장 상황의 변경에 합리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고객 포트폴리오를 수정하여 미래 수익의 극대화를 추구하기 위한 조정 과정을 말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조정 과정을 끊임없이 우리가 신경 쓰지 못한다 하더라도 rebalancing에 의해 가지고선 다시 조절이 되고 디폴트 옵션에 의해 가지고 끊임없이 관리가 된다 그러면 이런 TDF 부분들에 대한 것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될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TDF 선택이 아닌 필수인 이유 부분들에 대한 것은 첫 번째, 다양한 자산의 분산 투자, 두 번째, 주기적인 자동 rebalancing, 세 번째, 투자 리스크 자동 조정, 네 번째, 글로벌 자산 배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많은 부가 쌓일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DF입니다. 매거진에 나와 있는 기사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연금 상품 TDF. 미국에서 근로자의 78%가 은퇴 준비용으로 활용하고 있을 만큼 대중화된 상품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아래쪽에 디폴트 옵션 중 TDF가 차지하는 비중이 70% 이상으로 높아졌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가지고 같이 디폴트 옵션 TDF, 그럼 상당히 괜찮은 인기 상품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연금 펀드 초보일수록 TDF가 쉽다. TDF는 완전히 은퇴 준비에 초점이 맞춰진 장기 투자 상품입니다. 그 밑에 보시게 되면 판단하기 어려워하는 초보 투자자라면 은퇴 준비에 최적화된 전문가에 의해 자동으로 자산이 배분되고 관리되는 TDF가 오히려 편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죠. 직접 관리하고 조정할 필요가 줄어든 것입니다. 투자자의 수고를 덜어주는 상품인 셈이죠. 세 번째, 변동성이 큰 시기에 오히려 강하다. 요즘과 같이 변동성이 심한 부분들에 대한 겁니다. 은퇴 시기가 길어질수록 그 파고가 많이 있다 그러면 오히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수익은 더 좋다라는 말이죠. 왼쪽에 보게 되게 되면 TDF 부분들에 대한 수익률이 괜찮은 형태로다가 현재 나와 있습니다. 미국의 자료인데 상당히 괜찮은 내용으로 볼 수가 있네요. 그 밑에 하단에 보게 되게 되면 왼쪽 하단에 어떤 남자가 머리를 뒤를 만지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신문 2023년도 3월 19일자에 나온 사진입니다. 뭐라고 나왔냐면 연금자산 운용 막막하다면 TDF를 활용하라 라고 나와 있네요. TDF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 세계 금융시장을 한눈에 볼 수 있는 investing.com에 들어가셔서 TDF로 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찾아보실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꾸준히 성장하는 미국의 TDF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일찍부터 은퇴 자산 관련 투자 상품이 발전된 미국에서도 이런 TDF로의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거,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이 어디에 종목에 투자되고 있는지 부분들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께서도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종목 부분들에 대한 거를 먼저 보시게 되면 헬스케어부터 금융, 기술, 소비재, 산업주 다양하게 투자가 되어 있고요. 지역별로다가도 북아메리카부터 시작해서 유럽, 아시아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 또 자산 배분에 대한 것이 현금부터 주식, 채권, 전환사채 어디든지 간에 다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들에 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가에 대한 수익률 부분들에 대한 걸 보더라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23년도 3월 17일자 들어가서 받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들어가서 보시게 되게 되면 아, 미국에서 TDF가 상당히 잘 운영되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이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그래도 나름대로다가는 잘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유안타 증권에서 TDF 상품을 알아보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서 유안타 증권을 쳐보시기 바랍니다. 유안타 증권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오른쪽 상단에 퇴직연금이라고 하는 번개 물결 부분들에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처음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시면 유안타 증권 퇴직연금에 대한 페이지로 전환이 됩니다. 다음서부터는 이렇게 해서 이제 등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메뉴바에서 두 번째 마이 퇴직연금의 다음 퇴직연금 상품이 있습니다. 퇴직연금 상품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왼쪽 나와 있는 것처럼 실적 배당형 상품에서 추천 포트폴리오, 펀드, ETF, 리츠, 그 다음에 원리금 보장형 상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펀드를 클릭합니다. 펀드 하게 되게 되면 여기에 검색할 수 있게 나옵니다. 여기에 TDF를 누르시면 됩니다. 거기에 대표 클래스만 보기 해서 누르시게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상세 조건을 한번 눌러보십시오. 상세 조건 누르게 되게 되면 거기에 이제 조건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게 되면 전체로 하십시오. 전체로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다 보실 수 있는 내용들이 자세하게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TDF 부분들에 대한 화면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검색을 눌러 보시게 되게 되면 이제 하단으로다가 여러분들께서 조건값 준 부분들에 대한 상품이 쫙 나오게 됩니다. 그 상품을 보시기 전에 참고 오른쪽 하단 부분들에 대한 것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맨 밑에 있는 TDF 숫자가 작을수록 채권 비중이 높고 안정성 부분들에 대한 축으로 바뀐다는 뜻입니다. TDF 숫자가 클수록 주식 비중이 높다라는 건 성장성, 좀 먼 얘기가 되는 거죠. 그것을 바로 위에 있는 은퇴 시점, 은퇴 예상 시점으로 해서 계산하는 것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70년생 플러스 60 하게 되면 2030으로 나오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1980년생들은 60을 더하니까 2040. 그 다음에 1990년대생들은 플러스 60, 2050 쪽에서 가서 보시게 되게 되면 2030보다는 2050이 주식 비율이 훨씬 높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 숫자를 잘 보시고 판단하시게 되면 해당하는 상품을 찾을 수 있는데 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실적 배당형 상품 추천해서 펀드를 설정하시고 TDF를 검색하실 적에 대표 클래스만 보기 편을 누르시게 되게 되면 다음과 같은 상품들을 쭉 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총 유안타증권의 퇴직연금 TDF 39가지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 부분들에 대한 건 신한 마음 편한 TDF 2025부터 시작을 합니다. 끝에 제가 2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을 동그라미 쳐놨습니다. 이 부분들에 대한 것이 뭐냐면 인터넷으로만 가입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뜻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 창구에 가시게 되면 가입이 안 되고 인터넷상으로만 가입이 되게 됩니다. 수수료가 더 저렴하고 수익률도 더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에 대한 것을 잘 숙지해서 여러분들께서 인터넷상에서 가입하시는 방법입니다. 아주 쉽습니다. 자, 1페이지 나누는 부분들에 대한 거 한번 봐보시죠. 처음에 1, 2, 3에서 2050 부분들에 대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거는 1990년대생들이 추천해드리는 상품입니다. 그분들한테 하는 건 KB 온국민 TDF 2050 증권투자신탁 주식 혼합 플러스 재간접 부분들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퇴직 E 클래스 부분들에 대한 상품으로다가 볼 수 있기 때문에 1990년생들은 들어가셔서 보유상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과 수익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가지고 잘 분석하셔서 나한테 맞겠다 싶은 부분에 대한 것을 선택 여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2페이지 부분들에 대한 건 봐보시게 되면 KB 온국민 TDF 2040 증권투자 신탁 부분들에 대한 것이 파란색으로 추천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있는 신한 마음 편한 TDF 2040도 마찬가지 추천드릴 만한 좋은 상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45 부분들에 대한 것이 있습니다. 한국투자신탁 부분들에 대한 것에서 2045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끝에 2자 들어가 있는 부분들에 대한 거 가지고 신경 많이 쓰셔서 그 부분에 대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밑으로 이 페이지 맨 밑으로 KB 온국민 TDF 2035 증권투자신탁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괜찮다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페이지를 넘겨서 3페이지 부분들을 중간 2050 부분들에 대한 거 보시게 되면 삼성 한국형 TDF 2050 증권투자신탁 H 부분들에 대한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페이지 첫 번째 한국투자 TDF 알아서 2030 증권투자신탁 부분들의 주식혼합 재간접형 종료 시 RE 부분들에 대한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 부분들에 대한 거 있으니까 이런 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2045 삼성 한국형 TDF 2045가 연이어서 추천될 수 있습니다. 이 추천이지 여러분들께서 일일이 다 확인하셔서 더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그 종목에 대한 것들도 선정하셔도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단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해서 두 개씩 해가지고선 추천드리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5페이지 한국투자 TDF 알아서 2025 증권투자 신탁 부분들에 대한 것을 가지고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고 결정은 여러분들께서 하시기 바랍니다. 6페이지 2030 부분들에 대한 겁니다. 삼성 한국형 TDF 2030 증권투자신탁 H 주식 혼합 재간접형, 그래서 퇴직연금 클래스 부분들로 해서 마침 나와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상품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가까울수록 채권, 멀수록 주식 비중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만든 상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이지 7페이지와 페이지 8페이지 해서 총 39개 중에서 8페이지 끝부분에 보게 되면 첫 번째 2025 미래에셋 자산배분 TDF 2025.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굳이 상품을 열어보지 않아도 2025는 모르다가 더 많은 상품이 구성되어 있는지 아시겠죠? 2025는 채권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째 2050 비하면 훨씬 더 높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중간에 있는 2035 마찬가지입니다. 2025와 2035, 그럼 2025보다는 2035가 주식 비율이 조금이라도 유가 되는 거고 2025는 2035에 비해서 채권 비율이 훨씬 높다고 여러분들께서 해석하시고 여러분들의 나이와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잘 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안타 증권에서 퇴직연금 연령대 부분들에 대한 거를 가지고선 list up 시킨 부분들에 대한 참고 자료입니다. 추천이란 참고 자료일 뿐 투자에 대한 판단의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해서 보시게 되는데 이 상품에 대한 것들이 결코 앞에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코 나쁘지 않으니 여러분들께서 잘 선택하셔서 참고하셔서 여러분들께서 상품을 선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정된 이후에 여러분들께서 퇴직연금 부분들에 대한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게 되면 홈페이지 중앙 하단 투자 상품 비율 등록해서 노란색 부분들에 대한 테두리를 해놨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위에서 상품에 대한 list up 했던 거에 대해서 그것을 클릭하시고 거기에 몇 프로 하겠다, 10% 단위로다가 해서 입력을 시키시게 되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이 DC 형태 근로자가 직접 운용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을 실감하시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 오늘 TDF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TDF와 이제 디폴트 옵션, 이 부가적인 옵션까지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은행보다 증권사가 퇴직연금에서 비교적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데 그 부분에 어떤 건지를 알려달라는 말씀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은행과 증권에 대한 비교 영상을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